안녕하세요. 제주 영상 크리에이터 문상원입니다. 저는 창업과 미디어 콘텐츠에 관심이 많은 만큼 정부 지원 사업들은 많이 찾아보는데요. 이전에 창업과 관련된 장소들을 몇 개 알려드리곤 했었는데 최근에 저의 눈길을 사로잡았던 서귀포의 꿀스팟 한 곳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제주아시아CGI애니메이션센터로 서귀포 동홍동에 위치한 아주 매력적인 장소입니다. 누구에게나 열려있지만 또 웹툰이나 애니메이션에 관심이 있다면 눈여겨보셔야 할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시아 씨지아이 센터 직원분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제주 영상문화산업진흥원 정은상 주임연구원입니다. 저희 아시아 씨지아이 애니메이션 센터는 제주 영상문화산업진흥원 인프라 중 하나의 인프라로 주로 웹툰이나 애니메이션, 음악 분야를 주요 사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작 지원 사업이라든지 내부 시설 인프라를 활용해서 지역의 컨텐츠 창작자분들이나 지역 주민분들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저희가 주로 추진하고 있는 웹툰이나 어, 음악 그리고 애니메이션 분야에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웹툰에서는 저희 웹툰 작가 지망생분들을 위해 다양한 웹툰 아카데미나 교육 프로그램들이 또 운영되고 있고 어, 홍보 마케팅 지원 사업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분야에서도 저희 애니메이션 기업분들을 위한 제작 지원 사업들이 동시에 추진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애니메이션 관련해서는 주로 유니티 게임 엔진이나 아니면 쓰리디 모델링, 쓰리디 애니메이터 등 다양한 전문 분야의 교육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해당 교육 프로그램들을 수강하고 도내 기업으로 연계까지 하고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애니카페가 정말 신선했는데요. 일부러 돈 내고 만화방 갈 필요 없이 웹툰이나 인기 만화책들을 한 곳에서 볼 수 있으니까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시간 보내기 좋은 것 같았습니다. 또 커피도 무료로 먹을 수 있고 와이파이도 잘 되어 있어서 또 방문하고 싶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북 같은 시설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아까 인터뷰에서 말씀해 주신 내용처럼 애니메이션이나 아니면 웹툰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꼭 한 번쯤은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웹툰에 관심이 없더라도 음악 설비 지원이나 컴퓨터실 지원 같은 것도 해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제주아시아CGI애니메이션센터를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도 더 알찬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